사진관에서 가족 사진을 찍는 단란한 가족의 모습. 그런데 어쩐지 며느리 얼굴이 어둡기만 합니다. 시부모며 남편, 시누이는 화사한 옷을 입은 반면 며느리는 혼자 어두운색 옷을 입고 뒤에 서 있는데요. 대체 무슨 상황인 걸까요?
예, 실제 사연을 저희가 당사자 특정을 이유로 일부 각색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 외모 이 지적하는 거 이거 정말 너무너무 해서는 안 될 일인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부모, 시어머니한테 이걸 6년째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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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런 외모 지적은 자존감을 낮추고 너무 이제 화도 나게 해서 안 좋은 거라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이 제보하신 분은 여러 사람들한테 시월드에서 이제 외모 지적을 받습니다. 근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laughs> 이해가 되지 않아요. 네, 이 여성 2살, 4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40대 주부고 결혼 6년 차입니다. 동갑내기하고 결혼을 했고 남편은 전문직이에요. 그런데 이 여성이 165cm, 57kg. 그러니까 뭐 전혀 비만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중간에서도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 뭐 요 정도의 몸무게인데 시가 어른들이 너무 뚱뚱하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 뭐 조금 이해가 안 가지는 않는 부분은 뭐냐면 이 남편이 167kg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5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유, 완전 빼쩍 말랐네.
그러니까 네, 너무 마른 남편이에요. 그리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누나도 그렇고 다 150cm, 154cm 이렇게 좀 다들 좀 이렇게 작은 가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보통 키와 아주 좋은 몸무게를 가지고 있는 이 제보자가 처음에 인사하러 갔을 때도 이 시댁 식구들이 어디 막 놀랐다고 해요. 너무 큰 여자가 <laughs> 와가지고.
박 변호사님.
예. 그래, 이 사람들이 너무 날씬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처음에 만났을 때 아유 건강해 보인다, 훤칠하다 이렇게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게 좋은 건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얘기를 자꾸 했대요.
어떤?
시모가.
예.
우리 아들 취향이 정말 특이하네. 나나 우리 누나 닮은 좀 작은 사람 데리고 올 줄 알았더만 와 정말 네 같은 정말 커다란 사람 데리고 올 줄 몰랐다. 현관이 꽉 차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서 뭐 뭐라기 뭐 해서 제가 먹는 것도 뭐 복스럽고 귀엽죠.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아,
신혼여행 다녀온 후에는 아, 좀 대박 사건이 터집니다.
왜요?
인사로 갔더니 가니까 아이고 신혼여행 가가 뭘 그리 잘 먹었노? 얼굴이 잔뜩 부어왔네. 하더만 아 청바지가 너무 깎이는 거 아니야? 라고 입만 열면 정말 지금 외모를 계속 지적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진짜 삐쩍 마른 그 유전자가 그런 집안에 시집간 어떻게 보면 지극히 보통 체중의 여성이 와 이런 이건 좀 심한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계속 견뎌?
네, 좀 다행히 남편이 좀 많이 지켜줬습니다. 옆에서 편을 많이 들어줬는데요. 아, 내 눈에 예쁘면 됐지 그만 좀 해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줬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시부모의 눈치 없는 행동은 계속됐습니다. 이 결혼 초에 새 식구가 들어왔으니까 이제 다 같이 기념으로 가족 사진을 찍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사연자는 결혼식 때 찍은 사진을 쓰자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아, 그건 네가 너무 주인공처럼 돋보이는 사진이다. 가족끼리 오붓한 느낌도 없고 너무 인위적이어서 새로 찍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더 했는데요. 너는 그날에 좀 어두운 색 옷을 입고 와라. 그래야 좀 날씬해 보이지 않겠니? 이런 거 얘기해주는 시어머니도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사진 찍는 날에 사연자는 빼고 모두 파스텔 톤의 되게 화사한 옷을 입고 왔고요. 그래서 사연자만 좀 눈에 띄게 우중충한 옷을 입게 됐습니다. 또 시어머니는 사연자한테 작아 보여야 되니까 뒤에 서 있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는지 나중에는 아, 우리 며느리는 얼굴도 크고 체격이 있으니까 좀 날씬하게 보정해 주세요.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아, 팀장님 이건 점점 좀 선을 넘는다.
그뿐이 아닙니다. 결혼하고 나서 며느리가 아들 둘을 낳고 몸조리를 하지 않습니까? 몸조리하는 과정에서 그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뭐라고 했냐면 연예인들이 하는 다이어트 성공 사례기라든지 다이어트 음식, 출산 후 원래 몸으로 돌아오는 법 등 관련 기사나 영상들을 수시로 보내면서 이걸 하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사연자도 네네네 그렇게 말하다가 나중에는 대꾸를 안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이럴 때일수록 더 자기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면서 지금은 네 남편이 너밖에 모르지만 나이 먹으면 너 바람 필지도 몰라 이런 식으로 좀 으름장을 놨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나중에 너 시어머니 말 들을 거를 그렇게 후회할 건데 그때 가면 다 소용이 없어 하면서 했다고 하는데 이 시어머니의 잔소리만 없다고 한다면 이 아내분 같은 경우는 결혼생활은 지장이 없는데 시어머니가 이 다이어트로 해가지고 그 며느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기 때문에 그 문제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야, 너 지금은 남편이 너만 쳐다보고 있지만 너 살 안 빼면 나중에 네 신랑 바람난다. 아유, 그때 가서 우리 시어머니 얘기 들을 걸 후회해봤자 너 이런 거잖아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 시댁 식구들은 뭐 굉장히 운동도 잘하고 먹을 것도 잘 지키느냐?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냥 타고 태어나기를 다 그냥 작고 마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편하고 같이 야식 먹어도 남편은 아무리 먹어도 이제 살이 안 찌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있죠.
그런데도 이 시어머니는 너 옷만 사지 말고 니네 남편 옷도 좀 사다 주라고 계속 잔소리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정말 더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떤?
시어머니보다 더 큰 빌런이 있었는데 네, 바로 시아버지셨어요. 시아버지가 어느 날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왔는데 우리 집 아이들은 아무도 이렇게 살찐 애들이 없었는데 여기는 며느리 닮아서 애들이 좀 통통하니 살이 쪄가는 것 같다 그러면서 애들 소아비만 걸리지 않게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이제 좀 화가 나서 아니 아버지 애들 한창 잘 먹어야 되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이렇게 좀 대들었더니 할애배로서 걱정돼서 그러는 얘기인데 그것도 못 듣냐고 또 버럭 도리어 더 화를 내셨다고 합니다.
아, 며느리 사랑 시아버지 아닙니까?
야, 시아버지가 알고 보니까 한술 더 뜹니다. 얼굴을 여러저리 보더만 봐라, 맞다, 내 말 맞지?
뭐가?
그 눈이나 턱은 꼭 해야 된다 아이가 라고 시아버지가 시어머니한테 얘기하는 것을 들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물론 최고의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고 하긴 하는데 살 빼는 게 쉽겠냐. 그래도 이 부은 눈하고 이런 거 쌍꺼풀하고 턱만 좀 깎으면 뭔가 좀 될 것 같은데 어떻니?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또 못할 게 뭐 있냐? 너희 시간이나 돈이 없냐? 예뻐지면 좋잖아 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이런 얘기합니다. 내가 다 알아봤다.
어떤?
부작용 없다. 전화도 해놨으니까 상담 바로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세상에. 자, 지금부터 말이죠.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가득 며느리 역할의 백다혜 아나운서. 자, 며느리 외모 지적이 취미인 시어머니 역할의 박상희 교수. 숨어있던 빌런 시아버지 박지훈 변호사. 별별극장 레디 액션.
우리 며느리 얼굴 좀 보자. 아이고 이거, 아이고 얼굴이 막 커질락하노. 아니 살을 좀 해 빼든가 이 턱을 좀 깎든가. 아, 얼마나 예쁘겠노.
아버님, 저 그렇게 뚱뚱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은배랑 원보 한참 잘 먹어야 되는 나이인데 소화비만 얘기하시는 것도 너무 불쾌해요, 사실.
어머 어머 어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얘 할아버지 할머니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누가 가족이 아니고 누가 이런 얘기를 해주니?
아, 참. 그래. 누가 해주노? 누가.
어머니, 그리고 어머니도 너무 하시거든요. 가족 사진 찍는데 저만 왕따처럼 검은 옷 입고 오라고 하시고 뒤에 서 있게 하시고.
아이고, 그 얘기는 내가 하락했다. 우리 다 조만하잖아. 너 혼자 넙대대 해가지고 내가 속상할 뻔 그랬다 아이가.
제가 어디가 넙대대한다고 그러세요.
넙대대하다. 이 넙대대.
그냥 생긴 대로 살게 냅두세요, 진짜.
넙대대. 넙대대하다.
아니, 잠깐만. 박 변호사님, 이거 약간 사감이 들어간 것 같은데 너무 막 액션까지 막 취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넙대대하죠. 예, 예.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외모 지적하다 성형수술 강요까지. 아, 이거 어떻게 좀 팍 사이다 대처가 좋을까요? 팀장님.
저거 내용은 왜냐하면 며느리가 굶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요거는 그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말하는 걸 싹 무시하시고 그냥 편한 대로 사세요. 대꾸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보기에.
자, 박 변호사님.
아, 저는 근데 사실은 이건 얘기가 좀 죄송한데 이렇게 이게 허약한 거나 건강한 거면 전 건강을 선택할 것 같거든요.
예. 아, 진짜?
165에 57kg는 매우 좋습니다.
아.
좀 날씬한 편인데.
비판 같이 싸우십시오. 살 좀 찌우라고 그러게.
아우, 좋습니다.
예, 필러 맞아가 찌우라고 그렇게 하세요.
진짜. 알겠습니다. 자, 교수님.
싸우십시오.
네, 누가 봐도 합리적이지가 않은 얘기죠. 165cm에 57이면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부럽다.
저랑 비슷해요.
부럽다, 부러워.
<laughs> 네.
매우 부러워요.
네,
예.
진짜.
그래서 네, 누가 봐도 좀 이상한 얘기라서 저는 이제 무슨 가족의 집단 열등감이라든가 약간 집단 <laughs> 착각에 빠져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은 팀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문제는 계속해서 마음의 상처를 입는다는 거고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뭐 사이다 방법보다는 아주 진지하게 그런 얘기를 하시면 제가 기분이 너무 안 좋다, 언짢다, 듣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혹은 그것도 안 통할 것 같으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뭐라고 하십니까?
네, 이영수님, 시부모들이 인성에 문제가 있네요. 앞으로 가지 마세요라고 하셨고요. 은빛 두꺼비님, 저도 사진 찍는 사람인데요. 저 같으면 오히려 며느리가 이뻐서 좋으시겠다고 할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갈장군님은 저희 시어머니도 넌 뚱뚱하고
잠깐만요.
대갈장군이요? 아, 대갈장군님이 그래도 또.
대갈 장군님, 넙대대.
아니, 이게 읽어야 돼서 이게 어쨌든 이런 아이디를 쓰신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분이 저희 시어머니도 넌 뚱뚱하고 못생겼다고 볼 때마다 해서 아무 말 안 하고 조용히 시어머니에게 거울을 가져다 드렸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넙대대하군요. 오, 대갈장군님.
와, 야,
대단하시다.
대갈장군 맞겠죠, 대갈장군? 예, 대갈장군.
세상에, 네 얼굴 보세요 하면서 거울을 갖다 주셨답니다.
예. <laughs>
야, 진짜 그거 좋은 방법입니다.